2025년 9월에는 68년 원숭이띠 분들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좋은 소식, 반가운 사람과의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마음이 자주 복잡하고 앞날이 불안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으셨지요. 하지만 이 시기에는 조용히 다가오는 기회와 따스한 위로가 마음을 녹여줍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일상에 큰 행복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실천하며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오시면 어느새 웃음 짓는 날이 많아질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마음에 남는 이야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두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은 바람이 시원해지고 들녘이 누렇게 익어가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도 한결 평온해지고 마음도 저절로 차분해지는 법이지요. 원숭이띠 분들께는 올해 9월이 특히 의미 있게 다가오는 달입니다. 지난 몇 달간 마음 한구석에서 품었던 답답함이나 걱정이 있었다면 이번 달만큼은 서서히 풀리고 밝은 기운이 조금씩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은 둘 다 나무의 힘이 두드러진 달입니다. 나무는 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묵묵히 자라면서도 계절에 따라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성질을 가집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원래 유연하고 재치가 많은 성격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 달에는 그 유연함이 한결 깊이 있게 발휘됩니다. 특히 자신이 처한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현명하게 행동하고 적절한 때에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사주에서는 나무의 기운이 많을수록 성장과 소통이 활발해지니 새로운 인연이나 배움 또는 일에서 발전의 실마리를 얻게 되는 달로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의 좋은 점은 마음먹은 일을 실천에 옮길 때 주변의 도움이나 긍정적인 반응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집안에서든 직장이나 사회에서든 원숭이띠의 말이나 행동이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좋은 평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나무의 힘이 서로 돕고 성장하는 계절적 흐름과 맞물려 본인이 미뤄왔던 일이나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용기를 내기에 아주 좋은 시기임을 보여줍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평소와 달리 부담을 느끼지 말고 하루 한 가지 손쉽게 할 수 있는 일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면 그 작은 시작이 나중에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가족이나 지인과의 소통도 예전보다 더 깊어지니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 보이고 서로 응원하거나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더욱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기쁨이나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된다는 점입니다. 평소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나 잊고 있었던 친지가 연락을 주거나 오래된 일이 기대했던 대로 결실을 맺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때 작은 용기만 내면 주변에서 응원해주고 함께 해주는 인연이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스스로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도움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공을 들인 일이 갑자기 좋은 기회로 연결된다거나 그동안 준비했던 일에 좋은 소식이 따라오니 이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감사하는 자세로 받아들인다면 복이 두 배로 쌓이게 됩니다. 한편 조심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일에 욕심을 내거나 모든 걸 다 하려는 마음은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은 마음이 분주해질 때 한 발 물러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무거운 짐을 혼자 지지 않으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혹시 어려운 일이 생겨도 이 또한 나를 단단하게 해주는 기회이니 부드럽게 받아들이고 주변의 따뜻한 응원에 귀를 기울인다면 이번 달은 한결 원만하고 평안하게 흘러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와 불이 서로 어우러지는 해이고 9월은 금의 에너지가 더욱 또렷하게 살아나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태어날 때부터 민첩함과 영리함을 기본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9월에는 그렇게 타고난 장점의 조용한 힘과 부드러운 귀인복이 더해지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원숭이띠의 본래 기운은 쇠의 성질과 잘 어울려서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한 발 먼저 움직이고 상황을 재치 있게 넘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9월의 새벽 공기처럼 자신의 마음속을 맑게 정리하면 주변 사람들의 마음도 하나둘 원숭이띠를 향해 모여듭니다. 올가을엔 특히 자신도 모르게 뜻밖의 도움을 받는 순간이 많아져 평소보다 편안하고 평화로운 관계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나온 날들이 자양분으로 변해 소소한 일상에서도 깨달음을 얻고 자신이 가진 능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운은 자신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아픈 사람을 감싸주고 주위에 힘이 필요한 이들에게 위로의 따스함을 전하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그동안 맺어온 인연이나 오래된 친구, 가족 안에서 사랑과 신뢰가 더욱 공고해지니 마음이 든든해지고 자존감도 높아집니다. 이번 달 꼭 해야 할 일은 스스로의 마음을 자주 들여다보고 그 안에 있는 좋은 생각과 따뜻한 기억을 글로 적거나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순간 옛 인연에서 복이 피어나고 새로운 배움이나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집안이나 일터에서 누군가 어려움을 토로한다면 귀 기울여주고 작은 칭찬이라도 건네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수 있는 좋은 일은 그간 기다렸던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끊긴 친구와 다시 마음을 이어가는 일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이런 변화의 흐름은 자신이 주도적으로 움직이기보다 차분히 기다리고 마음을 열 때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므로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복이 배가 됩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가 있다면 누군가가 자신에게 가볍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평소와는 다르게 먼저 말을 건네는 순간입니다. 그 작은 움직임이 올해 원숭이띠에게 세 번은 복으로 돌아오니 망설이지 말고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9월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부지런히 욕심내서 한 번에 여러 가닥의 일을 벌이려는 마음입니다. 이럴 땐 잠깐 멈춰서 숨을 고르면 걱정도 줄고 눈에 보이던 답답함이 풀려나갑니다. 내 안에 불안함이 올라올 때 깊은 숨을 들이쉬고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평온해집니다. 이번 9월 부처님의 자비처럼 자신과 이웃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고 조용히 마음의 문을 열어두면 귀인복이 그대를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자연의 기운이 서서히 변화하며 결실을 맺는 아주 부드럽고 너그러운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계절이 바뀌려는 달에는 사람의 마음도 한 박자 쉬어가듯 좀 더 여유롭고 차분해집니다. 올해는 원래 본인 속에 있던 가능성들이 조금씩 겉으로 드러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본래 상황 판단이 빠르고 손재주와 기지가 뛰어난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가을의 기운과 더불어 이런 장점이 평소보다 훨씬 빛을 발하게 마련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의 이치처럼 작은 인연 하나가 큰 변화를 이끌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모든 만남과 작은 기회까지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재물운의 가장 큰 복은 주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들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모인다는 점에서 시작됩니다. 원숭이띠의 민첩함과 호기심이 이달에는 구체적인 이익이나 도움으로 연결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이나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지인이 건네는 이야기나 제안을 귀담아 들으시면 그 속에 재물로 이어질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또한 생각지 않았던 곳에서 작은 금전운이 들어오거나 아껴뒀던 물건이 좋은 가격에 팔리거나 예상치 못한 보너스 같은 소식이 들릴 수 있으니 매사 열린 마음으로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 가장 주목할 점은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번 더 소통하기입니다. 중요한 거래나 계약이 있을 때에는 평소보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물건이나 아이디어, 오랜 경험을 주변과 나누는 것도 덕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닫아두지 말고 나눔을 실천할 때 주변에서 믿음과 신뢰가 쌓여 금전적인 기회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반드시 권하고 싶은 것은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해보는 일입니다. 집이나 일터의 물건들을 한번 정리하면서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가 아니면 나눔이 필요한가를 가볍게 생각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오래된 돈의 길이 새롭게 트이고 쌓여있던 에너지가 흘러 새로운 수입이나 이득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울러 재물을 크게 늘리고 싶다면 본인이 가진 재능이나 경험을 활용해 누군가를 돕거나 자문을 해주는 것도 큰 덕이 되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예기치 않은 소규모 모임이나 우연히 듣게 되는 기회와 정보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모임에 참여하고 누군가 이건 한번 들어보면 좋겠어 라고 말해주는 제안이나 정보가 있다면 큰 기대 없이라도 한번 귀 기울여 주세요. 그 속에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만약 불안하거나 아쉬운 감정이 들 때에는 가까운 가족이나 신뢰하는 분들과 소소한 마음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복이 다시 차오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순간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느긋하게 돌아가는 자연의 이치처럼 작은 이득이라도 소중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혹시 늦는 일이나 기다림이 생겨도 언젠가 내게로 돌아올 복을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차분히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새롭게 바람이 부는 듯한 가을 문턱에 잠시 쉬어가는 달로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면 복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올해와 이달의 기운이 만나는 자리에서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뜻밖의 기쁨이 다가오는 흐름이 깔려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과 복이 잠시 머물렀다 다시 흘러가듯 이달에는 우연처럼 보이나 사실은 그동안 쌓아온 덕이 열매로 맺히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와 기지가 풍부해서 어떤 자리에서도 빠르게 변화에 적응하지만 이달의 기운은 차분히 자신을 내보일 때 더욱 빛이 납니다. 부드럽고 온화한 가을의 기운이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손잡으니 작은 모임이나 우연한 기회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작지만 확실한 이득 혹은 소중한 정보를 얻게 되는 일이 한 번쯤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나 뜻밖의 제안에서 시작된 일이 집안이나 마음의 복을 나누어 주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이 시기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알게 모르게 마음이 열리고 주위에서 필요한 도움이나 조언을 청하는 이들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자신의 능력을 내세우기보다는 조용히 살피는 타입이지만 이번 9월은 작게라도 자신을 드러내고 서슴없이 손을 내민다면 예상치 못한 복이 따라옵니다. 가족이나 동료, 오랜 친구들과 소박하게 먹는 식사에서도 웃음과 화합 속에 작은 행운이 깃듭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 아껴두었던 아이디어나 생각을 용기 내어 나누는 것입니다. 혹은 작은 투자나 새로운 곳에 발을 들여놓는 것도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주저하지 않고 마음이 끌리면 한 번쯤 실행해 보시고 설령 결과가 기대만큼 아닐지라도 그걸 통해 만나는 사람과 경험이 훗날의 큰 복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손에 들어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가 함께 하자고 제안하는 일, 오랜만에 받는 초대, 혹은 우연히 마주치는 새로운 만남에서 행운이 숨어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한 번만 더 열고 그 자리에 서면 생각보다 훨씬 풍요로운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감을 잃거나 마음이 약해져 조용히 뒷걸음질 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공하며 마음을 자꾸 닫기보다는 흘러가는 흐름에 몸을 맡기면 언제든 새로운 복이 다시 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변에 힘들거나 지친 사람이 보인다면 먼저 말을 건네고 손을 내밀면 그 따뜻함이 2배, 3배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 9월, 바람처럼 흘러가며 맑은 달빛이 머무는 밤마다 적은 듯 보여도 큰 횡재의 씨앗이 마음에서 싹을 틔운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선선한 가을 공기 속에서 자연의 변화가 서서히 몸에 와닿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나무와 불의 기운이 함께하는 해이고 이달은 쇠의 힘이 부드럽게 감돌아 몸의 균형에 특별한 영향을 줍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기본 특성이 늘 활발하고 기민하게 움직이는 모습인데 이번 달에는 신체가 한 박자 쉬어가며 자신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이때 건강은 단순히 몸의 상태만을 가리키지 않고 마음의 평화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으니 매 순간 호흡에 집중하고 작은 변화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에게 9월이 특별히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여온 피로가 해소되고 숨겨진 면역력이 살아난다는 데 있습니다. 바람이 선선해지고 밤이 길어지면서 몸속 깊은 곳에서 생명력이 차오르고 잠시 멈춤의 미덕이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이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휴식을 충분히 갖는 습관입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익숙하더라도 이번 달만큼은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힘을 비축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생각과 감정이 맑아지면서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또한 틈틈이 천을 유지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차나 음식을 챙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9월의 원숭이띠에게 반가운 일은 예상하지 못한 건강 회복의 기쁨입니다. 오래전부터 불편했거나 마음 한구석에 남았던 작은 통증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거나 훨씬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몸과 마음을 잘 돌본 결과로 내면의 힘이 다시 깨어날 때 느끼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또 주변에서 함께 건강을 챙기는 인연이 이어지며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의 응원과 애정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평소보다 더 깊은 숨을 쉴 수 있을 때입니다. 이 순간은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맞물려 새로운 시작의 문이 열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때 내면의 희망이나 예전과 달라진 활력을 꼭 느껴야 하며 뭔가 평소와 달리 기분이 밝아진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변화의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한낮과 아침 저녁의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나 작은 냉증에 유의해야 하며 무리한 식단 조절이나 지나치게 운동량을 늘리는 것보다는 매일매일을 소중히 여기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더욱 바람직합니다. 만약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 템포 천천히 부드럽게 일상을 이어가시면 좋은 기운이 돌고 불교에서 말하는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걷는 그 길에 평안과 건강이 반드시 함께할 것입니다. 이번 달은 내 몸의 목소리를 가장 먼저 들어주는 것, 그것이 모든 복의 시작이 됩니다.